안녕하세요, 민경민프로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를 높이는 이 브레이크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텐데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열심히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뭐 관성이다 뭐다 해가지고 드라이버를 가속도를 내려고 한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줘야지 여기서 튀어나간다고들 많이 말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이 원리도 너무나 잘못됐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왜 이 원리가 잘못됐는지에 대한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저만 이런 놀이를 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어렸을 때는 이제 친구들하고 라운딩 후에 목욕탕을 가면은 이 수건으로, 이거 만약에 수건으로 가정하고요. 수건으로 이 친구들을 이렇게 엉덩이 때리는 놀이를 많이 했거든요. 한 초등학교 때까지는 한 것 같아요. 예, 중학교부터는 이제 막 조금, 네, 큰 싸움으로 번질 수 있으니까 하지 않고 <laughs> 초등학교 때는 그렇게 하고 놀았는데, 우리가 여기서 왜 제가 이 수건 얘기를 꺼냈냐면, 우리가 보통 드라이버를 헤드 스피드를 늘리고 싶을 때 이 클럽을 던져라가 제일 이제 많았고, 그 다음에 요즘에 브레이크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 수건이 드라이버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게 친구 엉덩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친구 엉덩이를 때리는데 이 수건을 이렇게 던지면 친구 엉덩이가 아플까요? 절대로 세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이 친구가 이거 맞았는지도 모를 것 같아요. 그러면 브레이크를 걸어 보도록 할게요. 브레이크를 걸면 여기서 자꾸 임팩트 때 손을 멈춰주면 헤드가 튕겨 나간다고 하는데, 많이 백스윙 많이 빼볼게요. 백스윙 많이 빼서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걸어도 이쪽이 세게 나가지 않습니다. 이 정도밖에 세게 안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수건을 가지고 친구를 세게 때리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이 손을 갖다가 얘가 나가는 반동에 의해서 뒤로 빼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갔다가 나갔다가 이거 뒤로 빼줘야만 헤드 스피드가 나는 건데, 이거를 자꾸 여기서 헤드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면은 이 던지는 것보다는 좀 헤드 스피드가 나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던지는 것보다는 헤드 스피드가 나는 것 같긴 한데, 브레이크를 건다고 해서 이 끝이 막 드라마틱하게 빨라지진 않거든요. 얘를 가는 힘을 다시 뒤로 와줘야지 빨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빨라지는 것을 골프 스윙에서 어떻게 이해하셔야 하냐면, 우리가 이 스틱 갖고도 많이 설명하더라고요. 백스윙 올라가셨을 때 여기서 스탑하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이 몸의 다운스윙 시퀀스 맞췄죠. 진자 운동, 카운터 밸런스 하고 다운스윙 시퀀스 맞추셨을 때 이 명치를 최대한 대각선 뒤쪽으로 뽑아주셔서 더 이상 돌 수 없는 곳까지 가주셔야지 이런 식으로 진정한 브레이크가 걸리는 겁니다. 보시면 여기서 클럽을 던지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멈춰 세우시는 것도 아니에요. 진자 운동 이후에 이 힘에 카운터 밸런스를 치시고 회전으로 이 명치 끝을 이 헤드의 반대 대척점에 이루는 카운터 밸런스로 쳐주시면 이 여기 임팩트 구간의 헤드 스피드가 엄청 빨라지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백스윙 올리셨다가 여기서 멈춰주면 이게 빨라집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까 저기 제가 수건 장난치는 걸로 보여드렸듯이 여기서 멈추면 여기서 이제 감속이 된다. 오히려 우리가 임팩트 순간까지 최고속을, 임팩트 순간의 최고속을, 중력 가속도를 내고 싶으시면 다운스윙에서 명치를 대각선 뒤로 옮겨주셔야지 내가 브레이크를 걸지 않아도 내가 대각선 뒤로 갈 수 있는 한계 양이 있거든요. 시퀀스를 맞춰주신다면 한계 양에 도달했을 때 손의 멈춤과 엄청난 중력 가속도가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자꾸 이제 손으로만 표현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많은 분들한테 제 골프를 알려드리고 싶은 것도 있지만, 저희 회원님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항상 복습하셨으면 하는 마음도 있는 거거든요. 보시면 제가 회원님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골프 스윙에서 어딘가를 사용하려고 하시면 어딘가는 안 쓰인다입니다. 그 말인 즉슨 우리가 손을 사용하려고 하면 이 주된 움직임을 손으로 가져가면 몸이 안 쓰일 것입니다.
그러면 보십시오. 이걸 던지거나 돌리려고 하면 이 몸에서 멈춰줘야지 이 손의 무브먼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항상 얘기했듯이 골프에서 손을 쓰는 거는 엄청나게 안 좋은 동작이기 때문에 손을 고정하고 싶다고 해서 몸까지 고정해서 같이 이렇게 되는 건 이제 뭐 아예 스윙 자체가 성립이 되지 않으니까 손을 쓰고 싶지 않으시면 그 무브먼트를 몸에서 많이 가져오셔야 됩니다. 몸에서 많이 가져오셔야지 우리가 손을 쓰지 않고도 이렇게 헤드 스피드를 낼 수 있는 것이지, 이 브레이크 건다는 내용들을 보면은 조금 아이러니한 게 몸도 안 쓰는데 손도 안 써요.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가서 맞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laughs> 자동으로 가서 안 맞는데요. 그죠? 자동으로 가서 맞지 않습니다. 다운스윙 때 다운스윙 시퀀스 지켜주시면서 명치를 대각선 뒤쪽으로 뽑아주시면 여기서 임팩트가 발생해서 팔로스루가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이지, 뭐 제가 항상 말하는 내용이지만 여기서 뭔가 손으로 해결하려고 하시면 안 된다. 절대로 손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가 손을 쓰면 일단 정확도 면에서, 일관성 정확도 면에서 엄청나게 줄어들기 때문에 프로들은 항상 손을 최대한 억제하려는 스윙 연습을 하고 있다. 거기에 손을 억제시키려면은 어느 부위가 쓰이면 어느 부위가 안 쓰이기 때문에 손을 억제시키려고 하시면은 몸을 많이 쓰셔야 된다. 몸을 많이 쓰시려면은 진자 운동, 카운터 밸런스, 다운스윙 시퀀스를 맞춰서 뒤로 빼주시면 여기서 우리가 몸의 한계점에, 회전의 한계점에 도달했을 때 브레이크가 걸리고 그 다음에 헤드가 튀어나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보너스 영상인데요. 제가 이제 드라이버 치는 모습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만 볼 수 있는 제 드라이버 샷 영상 편집 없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자 운동 해주시고 카운터 밸런스, 다운스윙 시퀀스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뭐 피니시나 팔로스루는 자동으로 될 거기 때문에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헤드 스피드 114에 smash factor 1.49, 스핀량 2000에 carry 264m에 토탈 285m 정도 나왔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